소비자에게 크고 맛 좋은 고품질의 포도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실시해온 겨울철 절단 전정을 최소화하고 꽃송이 다듬기, 송이 솎기, 송이 다듬기, 신초 순지르기 등 하계 전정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겨울철에 절단 전정 위주로 나무를 관리하면 생육기간 동안 수세 조절이 어려워 꽃떨이 현상 등으로 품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기존에 해오던 절단과 솎음 전정에서 나타나는 생리장애를 효율적으로 방지하기 위해 불필요한 가지를 덕 아래로 하향 유인하는 새로운 전전 방법을 개발 보급하게 되었습니다. 하향 유인 전전 방법은 겨울철에 살아있는 가지만 남기고 죽은 가지는 모두 잘라줍니다. 그리고 가지가 많아 덕면이 복잡한 부분은 전년도에 웃자란 가지 위주로 덕 아래로 하향 유인시켜줍니다. 하향 유인된 가지는 창립을 확인할 수 있는 만개 10일 후부터 나무의 세력을 보아가면서 절단 전정합니다. 축소 X자형은 3개 내지 5개로 구성되어 있는 주지 중에서 충실한 주지 2개를 선택하여 주간을 중심으로 좌우로 벌려 수관을 형성시킵니다. 그리고 나머지 주지는 덕 아래로 하향 유인시킨 다음 만개 10일 후부터 절단 전정을 합니다. 포도나무의 발아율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2월 하순부터 수액이 흐르기 전인 3월 중순까지 아상 처리를 해야 합니다. 아상 처리 방법은 결과모지 눈 위쪽으로 1cm 되는 지점에 아상가위나 적과가위의 칼날을 대고 손으로 달걀을 깰 정도의 힘으로 눌러주어 반달 모양의 칼집이 생기도록 합니다.
장초 전정의 경우 결과모지 끝부분에서 3분의 1 정도까지는 아상 처리를 하지 않고 나머지 부분은 두 개 눈을 아상 처리하고 다음 한 개는 하지 않는 방식으로 반복해 나갑니다. 간벌, 즉 솎아베기는 재배 양식과 토양 환경 등에 따라 다르지만 포도나무를 심은 후 3년에서 5년부터는 가지와 잎이 왕성하게 자라게 돼 개화기의 꽃떨이 현상과 성숙기에 곁가지가 너무 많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적정 수세를 유지하기 위해 계획적인 간벌이 필요합니다. 간벌은 포도나무의 세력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고 영구수의 등숙 촉진을 위해 수확 직후 베어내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동계 전정을 할 때 베주어도 무난합니다. 간벌 방법은 먼저 영구수와 간벌수를 정한 후 영구수의 주지선단 결과지를 간벌수 방향으로 유인해 주어 간벌수가 차지하고 있던 공간을 채우면 간벌수를 베어냅니다.